안녕하세요. 룡스요가입니다. 지금은 오전 7시 반 정도 됐고요. 제주도의 하늘입니다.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그쵸? 아침에 일어나시면 좀 몸이 찌뿌둥하고 되게 일어나기도 싫으시잖아요. 그래서 조금 잠을 빨리 깰 수 있는, 제가 오전에 할 수 있는, 딱 눈 뜨자마자 하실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요가 동작 중에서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리고자 또 한번 이렇게 카메라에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어나시면 솔직히 진짜 더 자고 싶어요. <laughs> 맞죠? 아무것도 하기 싫고, 하지만 일은 가야 되고 할 일은 있기 때문에 지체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잠을 조금 많이 빨리 깨고, 우리 여성분들 특히 많이 좀 붓잖아요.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좀 붓기에 좋은 제가 스트레칭 몇 가지를 좀 가르쳐 드릴게요. 먼저 눈을 떴어요. 이렇게 자고 일어나서 눈을 뜨면 양손을 깍지 껴서 몸을 한번 이렇게 쭉 늘려줍니다. 쭉 늘릴 때요, 이 측면 부분을 늘리는 거지 이 부분 있죠. 승모근을 이렇게 으쓱대시면 안 돼요. 그래서 항상 주먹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공간에서 이렇게 팔을 뻗어줍니다. 그래서 이 측면을 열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 복부는 수축하면서 쭉, 이때 발끝 flex. 그러면 이제 하체 쪽까지도 자극이 많이 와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발끝 포인. 여기서 발목 간단히 돌려주고, 계속 배는 수축하면서 몸은 늘린 상태. 그 다음에 허리 부분은 매트에 붙인 상태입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돌려준 다음 두 번째 무릎을 반 접어서 후 골반을 접어줘요. 그래서 허리가 조금 편안해질 수 있게. 턱 내밀지 말고 턱은 쇄골뼈에 살짝 당기면 또 하나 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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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 하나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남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번 더 반복. 그 다음에 양손은 수평으로 뻗어서 골반과 골반을 열어주는 거예요. 이때 골반이 따라가면 안 되고요. 반대쪽 골반은 매트에 딱 붙어 있고요. 천장 유지하면서 골반의 수평을 맞춰줍니다. 그러면 또 우리가 골반 안쪽이 많이 시원해요. 아침에 일어나시게 되면은 격한 스트레칭은 좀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무리되는 스트레칭이 아닌 이렇게 무리가 없이 그냥 간단하게 내 몸을 조금 풀어줄 수 있는 동작들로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 양쪽 무릎과 무릎을 접어서 후, 다시 한 번 더 같이 이렇게 엉덩이가 뜨면 안 돼요. 허리 부분 뜨지 않게 여기 청골 있죠? 청골 부분을 매트에 붙인 상태에서 복부는 수축하고 내 무릎을 살짝 배꼽 쪽으로 당깁니다. 강하게 당기려고 하니까 이렇게 올라가거든요. 이렇게 올라가는 상태면 허리가 일자로 펴져 있는 상태가 아니고 말린 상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스트레칭이 안 되는 편이고 허리에 좀 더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허리가 중립 상태 유지한 상태에서 복부 수축하고 후. 많이 이렇게 끌어당기시지 않아도 돼요. 그냥 골반만 강하게 접힐 수 있게. 그 다음 양손 수평 비틀기, 호흡은 복식 호흡. 다시 한 번 더 비틀기. 그리고 마지막 모관 운동 탈탈탈탈 털어주세요. 자, 손끝 발끝에는 우리 모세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쪽이기 때문에 순환이 엄청 잘 되는 편이에요. 이렇게 탈탈탈탈 자극을 주고 털어주면. 그래서 약간 부종도 많이 빼주시고요. 우리 붓기에도 효과가 있으면서 혈액순환도 되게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운동이기도 합니다. 탈탈탈탈 막 이렇게 털어도 되지만 이렇게 손끝과 손과 손을 마주보게 된 상태에서 손끝 발끝만 섬세하게 탈탈탈탈 털어주시면 돼요. 30번에서 100번, 1분에서 3분까지도 괜찮습니다. 자, 저랑 같이 하는 3분 모닝 요가였습니다. 한번 꼭 오전에 해보세요.